간헐적 단식 18시간 이상 하다가 새끼 잘 먹은 지 한 달이 안 되었어요. 전보다 끼니가 빨리 다가오니 너무 좋아요. 배고픔도 훨씬 적고 정체기도 탈출하고 요즘 너무 맛난 음식 양 조절 먹는, 아, 그쵸, 그쵸. 하루에 3번이나 즐거운 시간이 온다니. <laughs> 그래서 저도 다시는 간헐적 단식 시도를 하지 않는 게, 그게 너무 그 단식 시간이 길면은 하루 종일 오히려 음식 생각만 하게 되고, 근데 진짜 말씀하신 대로 세 끼를 먹으면 뒤돌아서면 밥 먹을 시간 이러니까 내 할 일에 집중도 잘 되고 그렇더라고요. 저도 간헐적 단식을 안 믿는 게 원래 누가 봐도 마른 몸이었는데 뱃살이 좀 있었거든요. 마른 비만이라고. 뱃살 빼보겠다고 다이어트 하다가 식습관 생겨서 고생 많이 했는데 특히 간헐적 단식하면 폭식이 심해졌어요. 공복 시간 18시간 넘게 가져가도 한 끼를 많이 먹으면 안 빠지더라고요. 제가 <laughs> 언제지? 작년인가? 스모 드라마, 일본 스모 드라마 있는데 그래서 굉장히 충격적인 걸 봐가지고 제목만 볼게요. 리키시라는 일본 드라마가 있는데 그게 스모 선수 생활 얘기예요. 근데 거기에 뭐가 나오냐면 스모 선수들이 살찌우기 위해서 하는 게 나와요. 근데 거기에 살찌우는 방법이 일어나자마자 공복 운동을 대여섯 시간, 시간 살 정확히 기억 안 나고 공복 운동을 엄청 오래 해요. 그래서 미친 듯이 몸을 힘들게 만들고 힘들면, 그러니까 운동이 끝나면 그때부터 미친 듯이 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간헐적 단식을 일부러, 공복 운동을 일부러 살찌우기 위해서 한다는 거예요. 이게 뭔가 맥락이 맞잖아요. 간헐적 단식을 해서 단식 시간이 길어지면 살이 찌는 게 어쩌면 되게 굉장히 당연한 말이고, 그런 걸 보고 아, 내가 살찌는 길을 <laughs> 내 발로 걸어서 들어갔던 거구나, 그런 생각도 들었거든요. 그래서 간헐적 단식, 정말 감량에 효과적이라고만 할 수 있는지 진짜 모르겠어요. 6시 이후에 음식을 먹으면 다 살로 간다는 얘기를 들은 후로부터는 그 전에 식사를 마치려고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그 이후로는 배가 엄청 고파도 안 먹고 참아서 다음날 아침 혹은 낮에 을 하게 돼요. 낮이니까 괜찮아 이러고 이것저것 엄청 먹게 되는데 저녁에 늦게 배고플 때 먹어도 괜찮을까요? 근데 이리님께서도 경험하지 않으셨어요? 낮에 먹어도 많이 먹으면 찌고 밤에 먹더라도 조금 먹으면 안 찌고. 그러니까 좀 극단적으로 생각해보는 거죠. 밤에 먹는데 예를 들어서 그냥 밥 한 공기를 먹으면 살이 찔 수도 있겠죠? 그러면 밥 반 공기는 살이 찔까? 찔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러면 4분의 1로 줄이면 찔까?
찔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럼 8분의 1이면? 그 더 줄여서 16분의 1이면? 더 줄여서 32분의 1이면? 아니면 쌀알 한 톨은? 그러니까 이렇게 따져보는 거죠. 그러니까 결국 양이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양이 그러니까 적당히 먹고 소화가 되고 어느 정도 이렇게 공복감을 느끼고 그러면은 사실 몇 시든 상관없는데 저녁이 너무 늦으면 소화가 안 되고 잘 가능성이 크니까 몇 시든 늦어도 된다 이런 느낌은 아니고 시간에 따라서 식사량이 중요하겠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운동 강박증이 있어서 하루라도 운동을 못하면 스트레스를 받아요. 그래서 운동 못 가는 그 다음날에 무리해서 운동을 하는데 운동량을 어떻게 조절해야 하는지 모르겠어요. 주 몇 회 정도 운동을 하시나요? 저는 운동하시는 분들이 보면은 너는 운동을 안 하는 거야 라고 할 정도로 <laughs> 주 요즘에 3회? 그거보다 안 할 때도 많은데 저 한 20분, 30분 하거든요. 근데 운동을 해서 살이 찐다는 느낌을 확 받으면 운동을 안 할 수도 있을 텐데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운동을 이렇게 많이 안 하거든요. 운동을 하면 운동을 하는 대로 그 부위가 터질 것 같고 살이 안 빠지고 붓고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에 운동이 그렇게 다이어트 효과적이지 않고 또 운동을 함으로써 체력이 떨어지는 경우도 많이 봤거든요. 만성 피로가 있다 몸에 그런 경우도 진짜 많아서 그런 거는 쉬어봐야만 알 수 있어요. 뭔가 변화를 원하신다면 그 원하시는 방향으로 일단 변화를 줘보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됐는지 보고 그걸 이제 맞춰 가야 할 것 같습니다. 한 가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운동을 못했다 그러면 다음에 채워서 하는 거는 안 하시는 게 좋다. 너무 무리일 것 같아요. 그냥 못했다? 그럼 오케이 잘 쉬었다 그냥 넘어가시고. 그래서 운동 갔다 오면 몸에 힘이 없고 배가 고파서 먹는 것도 더 먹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 주 2회, 1대 3회 비트 요가학원 유산소 하는데 이거 외에도 하루 만보 걷기는 무조건 채우려고 하는 편이라 이거 한다고 살이 빠지는 것 같진 않아서 좀 줄이는 게 좋을까요? 감량이 목적이시면 그리고 힘이 너무 없게 만드는 것도 저는 그게 막 체력 증진 이런 쪽이 좋다고 생각하진 않거든요. 확실히 좀 무리를 하고 계신 것 같고 이게 운동을 많이 하면 몸에서 에너지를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면 감량을 더 못해요. 왜냐면 몸은 그 운동을 커버하기 위해서 체중을 가지고 있어야 되기 때문에 체력은 곧 체중에 비례하고요. 적은 체중으로 굉장히 좋은 체력을 갖는 건 너무나 어려운 일입니다. 자연스럽지 않고 굉장한 노력이 필요한 거고 그래서 그런 방향을 바라기보다는 그냥 좀 자연스러운 방향, 감량을 원하시면 운동 줄여서 체력이 덜 필요한 몸을 만드시는 그게 저는 지금 이리님께서 하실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저는 빵이나 과자를 너무 좋아하는데 과해지면 팔뚝에 살이 어마어마하게 붙더라고요. 빵 위주로 드시는데 양이 적으셔서.
그러니까 특정 부위에 살이 찌는 거는 제가 봤을 때 음식이 아니고 그냥 자기 체형이라고 보거든요. 저는 팔이랑 등은 엄청 안 찌는 편이고 저는 엉덩이 밑에 허벅지 이런 데에 찌는 그런 몸이에요. 그래서 그거는 좀 다 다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고3 때 58까지 쪘다고 했는데 제 친구가 고3 한참 지나서 얘기를 했는데 그렇게 그 몸무게인지를 몰랐대요. 팔은 얇아서. 그러니까 저는 팔은 안 찌고 다른 데 이상하게 찌는 그런 몸이고요. 그거는 사람마다 좀 다르니까 팔이 잘 찐다면 보통 가슴 근육, 등 근육 못 쓰실 가능성이 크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쪽에 어떤 체형을 잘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네, 고지방 식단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오늘 저당 키토빵 먹다가 너무 많이 먹어버려서 1000칼로리 정도를 한 번에 먹어버렸어요. 죄책감에 뒹구는 중. 이제 말씀하신 것과 같은 사례 때문에 추천하지 않습니다. 탄수화물이 너무 부족하고 지방을 많으면 일단 열량이 높고요. 그리고 탄수화물이 부족하면 열량이 충분해도 더 자꾸 뭔가 음식을 갈망하기 때문에 별로 추천하지 않습니다. 저탄고지로 망한 사람이 접니다. 단백질 위주 식단 할 때보다 훨씬 입이 충족되고 눈바디도 슬림해진 게 보여요. 근데 신기하게 몸무게 변화는 약 1.5 정도밖에 없는데 이건 몸무게가 줄어들 거라는 신호를 받아들여도 돼요. 1.5 빠진 거에 비해서 눈바디가 더 괜찮아졌다는 말씀이신 거죠? 그러면은 그냥 이렇게 불필요한 붓기가 제거된 거 아닐까요? 그러니까 더 빠질지 안 빠질지는 사실 모르고, 그러니까 단백질 위주 식사와 지금 이제 빵 위주 식사, 탄수화물 위주 식사가 제가 봤을 때 이 탄수화물 위주로 먹는다고 해서 감량이 드라마틱하게 엄청 잘 되는 그런 건 아니고 내 입에도 맞으니까 좀 더 유지할 수 있는 가능성이 크고 또 입에 맞으니까 양 조절을 좀 하기가 단백질 같은 것보다 좀 덜 까다롭다. 이 정도로 받아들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감량이 더 될지는 이제 보셔야겠습니다. 새끼 먹어도 기초대사량만큼 열량이 안 채워져서 간식으로 채우고 있는데 간식까지 4끼 식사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한 끼 열량을 더 늘려서 3끼로 맞추는 게 그것도 다 선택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4끼에 더 만족을 느끼시면은 4끼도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클래스 하시는 분들 중에 하루 4끼 드시면서 감량하시는 분도 계신가요? 규칙적이면 한 분 정도 계셨거든요. 그리고 운동하시는데 운동 시간에 저녁이랑 물리시는 분들은 제가 저녁 나눠 드시라고 하거든요. 규칙적으로만 드시면 감량에는 그렇게 영향 없었어요. 근데 뭔가 식사 시간이 계속 틀어지고 상황에 따라서 먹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자꾸 발생하면 세 끼를 먹더라도 감량이 잘 안 될 수도 있고, 그래서 그냥 지루하더라도 규칙적으로 먹고 똑같이 먹고, 저는 이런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내가 감량이라는 목표를 달성하고 싶다면.
빵이나 혹은 조미료가 들은 음식 드시면 피부 트러블 없으신가요? 예전에 이런 증상 없었는데 오래 다이어트 하다가 결혼 후 요리 시작과 함께 먹기 시작하고부터 밀가루, 화학 조미료 등등 먹으면 피부 트러블이 올라와요. 저탄고지 하고 난 후부터는 정말 더 심하게 땀띠처럼 막 몸에서 고생했던 기억도 나네요. 지금 먹는 식사로는 딱히 없긴 해요. 근데 약간 저탄고지 식단을 막 엄청나게 유기농 막 이렇게 완전 클린식으로 하셨으면은 뭐 그런 가능성이 있죠. 요즘 애기들이 면역력이 약한 이유가 흙에서 놀지 않아서라는 말이 있잖아요. 흙에서 놀면서 균들을 좀 접해야 그거에 대한 항체 같은 게 생기는데 그런 게 너무 없으니까 되게 면역력이 더 떨어진 상태가 된다. 그러니까 좀 마찬가지 아닐까요? 너무 클린한 음식들에만 노출되다 보니까 조금만 자극적인 음식을 먹어도 그거에 대한 반응을 크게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고, 저도 저탄고지 직후에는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탄수화물 그때 많이 먹었을 때 굉장히 피부 엄청 건조해지고 생리 때 트러블 엄청 많이 올라왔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없어요. 더티한 음식을 <laughs> 많이 먹어서 그런지 모르겠으나 말씀대로 거의 10년 정도 클린식 했던 것 같네요. 치팅 데이도 몰랐었고 그래서 계속 피부가 예민하게 반응하고 있나 봐요. 그래서 어떤 음식이든 언제 간에 한 번에 확 바꾸는 건 좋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클린식을 10년 정도 하셨으니까 예전에 클린식 10에 일반 음식 0이었다면 한 몇 주 정도는 클린식 9에 일반 음식 1, 그 다음에는 8대2, 그 다음에 7대3 이런 식으로 좀 변화하면서 컨디션을 좀 보셔야 하지 않을까 싶어요. 이게 또 너무 변하면 이렇게 몸으로 나타나더라고요. 받아들이지 못하고. 저탄고지 식단 처음 할 때 막 keto flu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그거 다 비슷한 반응 같아요. 탄수화물 충분한 식사하다가 갑자기 탄수화물 확 줄이고 지방 위주의 식사하면 거기 적응하는 과정 필요하고, 또 반대로 저탄고지 식단 하다가 클린식임에도 불구하고 탄수화물 위주로 먹으면 두통 호소하시는 분들도 있고 막 그랬거든요. 단백질을 좀 많이 먹었다 싶을 때 한 끼 15g 이상 먹었을 시에 소변에 탁하게 나오는데 이건 안 좋은 신호겠죠? 저탄고지가 잘 안 맞는 체질이라서 이런 현상이 있는 걸까? 고기를 먹었을 때 소변이 탁해진다. 이게 명확하면 고기를 많이 안 먹는 게 <laughs> 좋을 것 같아요. 크크님도 건강검진 <laughs> 제가 요산 수치가 엄청 높아졌었거든요. 저탄고지 식단하고. 그게 단백질을 너무 많이 먹어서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때 단백질을 그렇게 저탄고지 그 카페에서 제한한 것보다 제가 더 많이 먹은 건 아니었는데 저는 그랬거든요. 확실히 저는 좀 단백질이 많이 필요한 그런 상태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거 할 때. 요산 수치가 높으셨을 때 건강상으로 느끼셨던 특이점이 있나요? 그런 거 없었어요. 살도 빠지고 다 좋았다. 다 좋은데 요산 수치만 높아서 굉장히 마음이 불편했었죠. 근데 그때는 막 그 몸의 어떤 컨디션을 디테일하게 관찰할 수 있던 그런 시점은 아니어가지고 제가 뭔가 변화가 있는데 그거를 발견 못한 것일 수도 있어요. 그때 아마 제가 그 혈액 검사를 할 기회가 없었다면 요산 수치 높았었는지도 모르고 넘어갔을지도 몰라요.
치팅 때 양 조절. 그러니까 저는 치팅 때는 양 조절 안 해요. 내가 6일이나 이렇게 열심히 조절했는데 하루 정도는 풀어야 된다 그런 생각 하거든요. 양 조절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더 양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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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날 수도 있어요. 그냥 저는 치팅 데이는 물론 제가 정답이라는 건 아니고 저처럼 먹는 게 불편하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수 있는데 저는 아무 제한 두지 않고 먹습니다. 그래야 내 진짜 양도 알 수 있고 내 취향도 알 수 있고 더 이렇게 우겨 넣는 걸 안 할 수 있어서. 살 빠지는 속도에 나이가 영향이 많이 있나요? 다이어트를 전혀 하지 않았다. 그래서 내 몸에 있는 게 노화 영향뿐이다. 그러면 그럴 수도 있겠죠? 보통 나이가 많이 들어서 노화가 되면 대사가 떨어지는 방향의 변화가 있긴 할 테니까. 근데 나이보다는 지금 이렇게 다이어트를 이제 수년간 했던 사람들은 이전에 다이어트 했던 영향이 내 몸에 훨씬 크게 미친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저를 보면 저는 사실 제가 47을 다시 볼 거라고 생각을 못 했거든요. 지금 보면 20대보다 30대 초반보다 지금이 좀 대사가 더 잘 된다고 느껴져요. 그런 거 보면은 이전에 어떤 식사를 했는지, 처음 다이어트를 했던 중학교 때는 초등학교 때까지 식사를 규칙적으로 잘했으니까 중학교 때는 살이 되게 잘 빠졌고, 중학교 때부터 다이어트를 계속 하다 보니까 이런 대사도 떨어지고 체력도 떨어지고 몸이 안 좋아지니까 20대 후반, 30대 초반에 굉장히 힘든 상황이 있었고, 근데 또 30대 초중반? 그 시점에 또 제가 나름대로 식사를 조절하고 규칙적으로 식사를 하다 보니까 안 좋았던 대사가 조금 더 떨어지면서 지금이 제가 성인이 된 인생에 통틀어서 그냥 가장 베스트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더 나이가 든 이유는 모르겠지만 다이어트를 오래 한 사람은 이전의 식습관이 어땠는지가 훨씬 중요한 것 같아요. 아몬드 브리즈 감량템으로? 저는 감량템은 없다고 생각해요. 그냥 아몬드 브리즈를 살이 안 찌게 양을 적당하게 드시면 좋고, 아몬드 브리즈도 뭔가 얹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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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으면은 얘가 감량을 방해하는 요인이 될 수도 있고. 블로그 그래서 아몬드 스프레드가 감량템 같다고 하셨는데, 아, 제가 그랬었나요? 지금은 그렇진 않아요. 감량템은 없다. 그게 아마 그 아몬드 스프레드가 감량템이라고 말했다면 그 이유는 양이 작은데, 그러니까 중량 대비 열량이 충분해서 해서 제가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근데 지금은 그렇다고 해도 열량이 어느 정도를 넘어가면 증량이 된다고 생각하고 뭐든 다 조절해서 먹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활동량이 좀 많이 많은 50분씩 5타임 댄스 강사인데 식사를 3끼 다 챙겨서 먹고 있긴 한데 저녁에 너무 폭식을 하게 돼요. 아침 샌드위치, 점심 쉐이크 달걀, 저녁 김밥 혹은 먹고 싶은 식사 이렇게 먹습니다. 부족하다 생각하진 않는데 왜 이렇게 저녁에 폭식을 하게 되는지, 이대로 먹는 게 맞는 건지 잘못된 것 같아요. 편견을 좀 버리고 봐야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저를 바라볼 때 항상 그랬거든요. 뭔가 먹으면 아, 나는 충분히 먹었어. 근데 왜 이렇게 식욕이 오르지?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고, 아, 내가 먹었는데 난 이해는 되진 않지만 식욕이 자꾸 오른다. 그러면 내가 괜찮다고 생각했던 이 식사량이 뭔가 부족한 걸 수도 있다. 일단 그렇게 봐야 되는 게 맞을 것 같고, 제가 봤을 때 점심에 쉐이크 달걀 활동량이 많으신데 점심은 너무 다 단백질이라서 사용할 수 있는 에너지 공급은 잘 안 되고 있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점심을 다 탄수화물로 드셔보시는 게 일단 1번일 것 같고, 그래도 식사량이 계속 식욕이 계속 오른다면 거기서 양을 늘리거나 혹은 댄스 강사하시면은 한 번에 많이 먹기 불편하시면 쉬는 시간에 간식 같은 거, 초콜릿 같은 걸 하나씩 드셔보시거나 이렇게 하시면 어떨까요?